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이 부르심을 달려가기 위해 가족됨을 이루며 달려가는 이 모든 여정에 저한테는 새롭게 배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예전에 저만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. 저만 주님 바라보고 그냥 열심히 뜨겁게 헌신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좀 이렇게 깨어졌던 것 같고, 이번에도 평창에 가서 그 레인들의 얘기 속에서 어떤 분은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셨지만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 안 하셨지만, 아, 이분들이 이렇게 같이 공동체를 이루면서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그 현장에 서 있구나. 그리고 누군가를 용납해서 받아들이고 자기를 또 누군가에게 오픈해서 내어주면서 그렇게 가족됨을 이루고 달려가고 있구나. 이걸 보면서 많이 배웠어요. 많이 배웠고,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시즌에 이 리빙처치 공동체에게 허락하신 이 평창 캠프, 이 패밀리 캠프의 이 시즌이 더 단단해져서 온전한 가족됨을 이루어서 이 부르심을 온전히 완주하는 그런 어떤 특별한 스페셜한 시간으로 하나님 주신 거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감사했고, 어쨌든 되게 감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